엄마 아빠가 언제 제일 좋아요?
엄마 아빠가 같이 놀아줄 때가 제일 좋아요. 같이 놀아줄 때 제일 좋아요. 저는 엄마 아빠랑 놀러 갈 때요. 나는 엄마 아빠가 장난감 사줄 때요. 저는 엄마 아빠 꼭 안아줄 때요.
저는 다 좋지만 그중에서 잠들기 전 부모님과 이야기하는 시간이 제일 좋습니다.
부모님은 어떤 분이세요?
부모님 저에게 와이파이 같은 분입니다. 와이파이 없이 인터넷을 하지 못하는 것처럼 부모님도 제겐 없어서 안 될 소중한 존재입니다.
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분입니다.
하늘과 같은 분입니다.
존경하는 분입니다. 저를 설계해 주신 분입니다.
이번 어버이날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선물이 있다면?
저의 마음을 이제 제대로 표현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평소에 전하지 못했던 제 진심을 선물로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이제 모질게 했던 걸 사과하는 걸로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든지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하나, 둘, 셋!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여태까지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어, 부모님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를 먹여주시고 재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나에게 자녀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선물인 동시에 또 제가 삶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키고 또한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을 끝까지 심어주는 그런 존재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보석.
정말 나한테는 보물 같은 존재고, 특별히 이제 또 우리 딸하고 같이 사니까 저하고 같이 살면서 건강에 대해서부터 모든 것을 관리해주는 나한테는 정말 특별한 딸이죠.
뭐 저 전부죠.
자녀들을 위한 기도 제목 있으세요?
네. 어, 저희 큰아이가 지금 피아노 전공하고 있는데요. 어, 학업이랑 피아노 치는데 피곤치 않고 건강하게 잘 했으면 좋겠고요. 둘째 아이는 야구를 하고 있는데 믿음 좋은 야구 선수로 성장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기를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 아들, 딸, 며느리를 모두 사랑하고 또 나를, 나도 또 걔들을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하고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제가 또 항상 기도하고 있으니까 그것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훌륭히 자라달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 우리 손자, 손녀, 우리 아들, 며느리 사랑한다.
딸아 사랑한다.
용빈이, 용원이 사랑해.
그래, 우리 아들, 딸 사랑해요. <laughs> 사랑합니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